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콩나물입니다. 성쾌한 아침입니다. 예, 요새 저면한다고 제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고생이, 혼자 고생이 많습니다. 야, 오렌지시는 진짜 더 이뻐지고 있어요. 더 이뻐지고 있어. 예, 요 두 아이는 분갈이를 했으니까 하엽을 집에서 핀셋으로 솔솔 떼내는 재미를 드리겠습니다. 아우렌시스 만원입니다. 예, 대박. 예, 너무 이뻐요. 야, 예, 요 통풍 잘 되도록 위로 딱 해서 잘 심어놨습니다. 네, 아우렌시스 만원입니다. 에센스 보세요. 이제 피멍 들고, 예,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쫀쫀하게 물 들고 있습니다. 에센스 오천 원입니다. 네, 아우, 맑아요, 맑아. 얼마나 사랑스러운데요. 얘도 지금 물을, 예, 짱짱합니다. 네, 에센스 오천 원입니다. 아, 라인을 타고 들어가고 있어요. 비티스, 예, 나 우리 집 좁다 이러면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됩니다. 쫀쫀합니다. 예, 짱짱합니다. 요 칠 점 오 분에 옮겨 심었더니 요렇게 커요. 예, 에센스도 마찬가지죠. 칠 점 오 분에 옮겨 심었더니 요렇습니다. 어, 예, 요 정도 키우는 거는 좋습니다. 무겁고, 예, 짱짱하니까 도전 해보세요. 다모안. 야, 요 다모안이 저 조금만 크면 엄청 가격이 비싸요. 요거 지금 진짜 저렴하게 들어오고 노란노란하게까지 변했어요. 얘도 어, 햇빛 많이 안 보면 이렇게 초록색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, 예, 다모안 노란노란 요것도 어디에 분갈이 해놓은 애가 있는데, 예, 삼천 원입니다. 가격도 착하죠? 네, 벨라도나입니다. 이 벨라도나, 예, 진짜 산전, 수전, 공중전 저하고 다 해서, 예, 완전 멋집니다. 물이 많이 고프군요. 예, 요 아이는 좀 활짝 펼쳐졌네요. 예, 예, 벨라도나, 어, 요거 합식해 놓으면 더 이쁠 것 같은데, 예, 멋지겠습니다. 벨라도나 삼천 원입니다. 역시 시간이 지나고 짱짱 먹으니까 엉덩이 다 드러네요. 나빌레라 금, 예, 색깔 핑크핑크 물들고, 예, 또 물은 좀 고프지만, 예, 물은 좀 고프지만, 예, 명절 동안에 또 물 좀 먹고 있으면, 어머 세상에, 색깔도 물 잘 들고, 예, 이쁩니다. 나빌레라 금 만원입니다. 또 금 갑니다. 스타보스 금, 네, 예, 만원입니다. 아, 만만하게 만원. 어우, 색깔도 이쁘게 지금 네, 얘들은 얘들은 그게 된 것 같습니다. 예, 근육질로 짱짱맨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스타보스 그 만원입니다. 예, 요건 수영 그, 네, 세수 좀 해줘야 되게, 되겠어요. 예, 요 조용할 때 하엽 정리 잘 해주면 깨끗하고 이쁩니다. 밥도 많고요. 자, 이쁩니다. 얼마나 이쁘게요. 금끼리 모아놓으면, 예, 육천 원입니다. 제가 일본의 마당에서 키우는 그 사이트를 보고 있는데, 아, 진짜 이뻐요. 금은 금끼리, 뭐 프릴은 프릴끼리, 막, 예, 큐빅 금철화입니다. 큐빅금도 얘도 지금 제가 묵히고 있는 중이거든요. 예, 짱짱 묵혀요. 지금 핑크핑크 되고 있어요. <laughs> 금이 또 묵으면 핑크핑크 되니까 여러분들 강추입니다. 큐빅금 철화 만원입니다. 네, 아마테라스. 예, 요 아이도, 예, 자, 파인로즈 금이죠. 아마테라스 동글동글하니 이쁩니다. 육천 원입니다. 아, 예, 요렇게 만져보고 짱짱하면 보기만 하고 있으면 돼요. 구경만, 구경만. 네, 딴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. 아마테라스 육천 원입니다. 여러분, 샤넬 군생인데요. 보세요. 예, 요, 여기 찡겨 있는 애들을 제가 분갈이해서 위로 올려놨더니 쫙 얼굴 펼쳐지죠. 그 해줘야 되는데 뭐 했지 그동안에. <clears throat> 네. 예, 어쨌든 네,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예, 몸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사이에 하엽 정리 좀 해주고 안 한 건 아닌데, 예, 예전만큼 진짜 정열을 다해 몸을 바쳐 일을 못 하겠어요. 예, 어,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하루에 잠, 잠만 자고 그냥 일만 했으니까. 샤넬 만 이천 원입니다. 아, 이제 체력이 이제 고갈되어서 자꾸, 자꾸 몸살이 올라해서 요새 같은 또 시국에는 또 신경 써, 써야 되잖아요. 파랑새가요, 분홍새 됐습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아, 사천 원 갑니다. 사천 원 파랑새. 예, 사천 원 갑니다. 어호, 그래도 되는가 모르겠지만, 네, 갑시다. 와, 홍등은 더 이뻐졌어요. 예, 홍등은 팔천 원입니다. 네, 분갈이 해놨더니 굉장하더라고요. 굉장해요. 예, 홍등 팔천 원입니다. 예, 매직큐브 분갈이 했을 때는 자리 잡고 성장한다고, 예, 아이들이 새순들이 많이 나오더니 이제 다시 그 나온 아이들이 물이 들기 시작하고 안정되게 자리를 딱 잡고 있네요. 예, 색깔 진짜 멋지고 이쁘죠. 예, 가격도 많이 착해졌어요. 매직큐브가 어, 처음 나왔을 때는 가격이 제법 했는데 그래도 많이 착해졌습니다. 예, 칠천 원입니다. 네, 십이 센티미터 분 식재되어 있어요. 파노라마. 오, 멋지죠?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. 어떻게 변화하는지. 예, 완전히 변이와 금기가 그냥 주르르르르르르 자르르르르르르. 예, 얘는 또 뭐지? 예, 거기서 또 분지하나요? 예, 뭐지? 예, 하여튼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파노라마 이만 원입니다. 외두 가볼까요? 예, 외두는 만 이천 원입니다. 예, 분갈이 돼서 어깨 쫙 펼치고 있죠. 얘도 분갈이 해놓으면 저렇게 됩니다. 예, 금기와 예, 이 파노라마가 아우, 또 말씀드리지만 볼 때마다 비싼 아이들입니다. 예, 많이 비싼 아이들입니다. 많이 비싼 아이들인데 이렇게 착하게 와 있어서 군생들은 진짜 몸값이 와우와우 할 정도입니다. 자, 미다스입니다. 미다스 육천 원입니다. 예, 아, 오, 미다스 종류가 많아요. 오늘 싸, 요, 요 아이를 요렇게 분갈이 했습니다. 육천 원. 미다스가 정말 고급진 아이거든요. 정말 고급진 아이인데 요게 육천 원이죠. 미다스 철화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. 네, 요 완전히 예, 철화 벌써 손톱이 더 진해졌죠. 그 사이에. 아, 이걸 저면을 좀 했었거든요. 저면을 어, 어제 어제 저면을 하고 위에 얼굴 세수를 잠깐 해주고 했더니 생기가 팍팍 돌죠. 네, 며칠 동안 또 딱 쫙 마르고 물 머금고 하면은 너무 건강하고 이쁘죠. 네, 요거는 팔천 원, 요거 이만 원. 예, 대프 미다스 정말 멋져요. 네, 얘는요, 어, 그 말에 뭐입니다. 정말 멋져요. 예, 미다스 요 외두가 이만 원. 요거는 한 십칠 센티미터 예, 정도, 예, 십오 센티미터는 훨씬 넘으니까요. 예, 요 분이 십사 센티미터 분이에요. 요 십사 센티미터 분보다 크죠? 십사 센티미터 분보다 크니까 십오 센티미터는 훨씬 넘죠. 십육 센티미터 이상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미다스. 그래서 한 이십 센티미터 화분 정도에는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십팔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. 자, 요거 보셨죠? 이야, 대프 장미금 끝내줍니다. 와, 제가 와서, 예, 언제 됐는데 계속 요, 요, 요렇게, 예. 아, 멋지죠? 예, 장미금 대프 만 오천 원입니다. 이야호. 미다스 <laughs> 군세. 어, 계속 보여드립니다. 예, 시집가기 전까지는 내 거니까 열심히 내 거 보여드려야죠. 예, 아, 이쁘잖아요. 대박입니다. 예.
네, 폴리스카이 군생입니다. 예, 폴리스카이 군생. 어우, 너무 멋지, 멋져요. 네, 화려합니다. 화려한 불빛으로 맞죠? 맞나요? 어, 갑자기 그 노래가 나. 화려하게 지금, 예, 막 묵어가고 있습니다. 만 팔천 원입니다. 아우, 멋져요. 네, 자연군생. 예, 폴리스카이 만 팔천 원입니다. 외두는 만 이천 원입니다. 예, 외두는 만 이천 원입니다. 지영그 삼만 원입니다. 정말 잘생겼습니다. 예, 왕대프 멋져요. 대박이에요. 네, 삼만 원입니다. 네, 멋집니다. 야, 얘는 진짜, 예, 원종 엘리자베스 묵둥이 색감이 끝내주죠. 더, 더 멋져져서, 어, 더 멋져져서 진짜, 어머, 어머, 어머야, 이거 분갈이 돼서 흰뿌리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안에도 있고, 예, 저기 안에도 있고, 어, 예, 분갈이 다시 한번 해줘야 되겠는데요. 예, 다시 해줍시다. 그러면서 한번 쫙 보여줍시다. 묵둥이, 묵둥이. 요거 삼만 오천 원 갑니다. 예, 특가세 엘리자베스 저 아이 삼만 오천 원 가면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대특가. 예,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. 대품입니다. 예. 와, 색깔이 그렇게 변합니다. 확확 변합니다. 네. 멋지죠? 어, 칼데로니에, 야, 그 사이에, 야, 많이 이뻐졌어요. 예, 그 사이에 많이 이뻐졌어요. 여기 하엽되면 속속 잘 빠집니다. 네. 오, 네. 어호, 얘도 이쁩니다. 예, 예쁨. 예, 만 오천 원 갑니다. 만 오천 원. 예, 만 오천 원 대품. 예, 멋져요. 대박입니다. 야, 네, 로즈 마몽드. 아우, 얘들 진짜 이뻐요. 네. 오, 대박이에요. 더 핑크핑크 되고 있죠. 예. 어, 저면을 해줬으니까 걱정 안 하시고 계속 키우시면 됩니다. 어, 물을 너무 말리고 계속 그렇게 하면 깍지도 끼고, 예, 애가 그 수관이 좁은 아이들은 또 마르기도 하고 그러니까, 예, 제가 요 며칠 동안은 날씨가 괜찮으니까, 예, 물을 줬습니다. 아직도 줄 아이들이, 예, 반도 안 됩니다. 지금. 예, 한참 한, 한 삼분의 일은 했나? 로즈 마몽드 만 원입니다. 그때 여기 겨울에 물 막 수도 틀어가지고 막 뿌릴 수는 없거든요. 예.
로즈 마몽드 만원입니다. 너무 이뻐요. 야, 레종도 세수해놨더니 진짜 이쁘죠? 세수를 해야 된다니까요. 세수를. 예, 세수를 간단하게 슬쩍 지나가도 되거든요. 레종 만 이천 원입니다. 요건 분갈이 된 아이, 요거는 분갈이 해야 할 아이. 예, 색감이 이렇게 이뻐집니다. 네, 레종. 그 저기 각각 농장마다 조금 달라요. 조금씩 다른데 어쨌든지 어쨌든지 저쨌든지 간에, 예, 레종, 레종은 다 이쁩니다. 기다려 보세요. 이뻐집니다. 예, 대품 쉘미르. 아, 쉘미르 이 아이, 예, 그 화려한 화분에 심겨져 있으니까, 야, 끝내줍디다. 멋집디다요. 예, 대박입디다요. 쉘미르 만 팔천 원입니다. 네, 오, 밑에서, 오, 요렇게 볼까요? 예, 분갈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홍등 단품입니다. 만 이천 원. 예, 십사 센티미터 분에 또 멋지죠? 얘도 세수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. 예, 그러면 윤기가 자르르 반짝반짝 거릴 텐데. 홍등 단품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하, 이 회원은 진짜 콜로라타이스, 야, 볼 때마다 이쁩니다. 예, 볼 때마다 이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소개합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외도가 어디에 있었는데 또 찾아봅시다. 예, 아우, 이쁘죠? 예, 요것도 단품입니다. 만 원입니다. 만 원. 너무 이뻐요. 요거, 예, 요거 지금 요렇게 묶고요. 조금만 크면요, 가격대가요, 얘도 상당히 나가는 가격입니다. 콜로라타이스 외두는 만 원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이쁜 아이들은 줄을 서 있습니다. 예, 놀러 오셔서 보시고, 예, 어, <laughs> 하엽에 어, 걸음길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. 바닥에 하엽들이 그냥, 예, 다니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저분, 예, 쓸면 금방 쓸립니다. 예, 부지런히 오늘 한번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복된 날 되시고요. 실방 때 만나요. 뿅.